이번에 특급 점검이 일어났습니다. 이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복구권을 과도하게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 자체가 옵션이 삼 옵이 나오는 것들을 나중에 봐야 되고 그 옵션 자체도 지금은 정상적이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이제 전설인데도 불구하고 옵션 자체가 희귀에서 나오는 것보다 훨씬 안 좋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원래 미적용이 됐던 게 이번에 적용이 됐습니다. 원래는 이제 최소가 삼 퍼센트 이상이 무조건 나왔어야 됐습니다. 무조건 나와야 되고 보시게 되면 이제 옵션이 나오는 확률 자체도 십일 퍼센트 삼십구 렙 주사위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삼 옵이 정말 많이 나왔어야 됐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그 수많은 주사위를 쓰고도 어, 제대로 된 아이템에 대한 보상들을 얻지를 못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돌려보시게 되면 옵션들이 그냥 삼 옵이 그냥 뜹니다. 이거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옵션이 지금 방패도 나오네요. 어, 예전에는 방패도 정말 안 나왔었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좋은 일 티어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강화를 하시기 위해서 복구권을 많이 쓰셨단 말이죠. 근데 지금 옵션 자체가 정말 중요한 옵션들이 많은데 그게 아예 적용이 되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제 스턴 저항이 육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말이 안 됩니다. 지금 봉쇄 적중, 우리가 지금 정말 잘 쓰고 있는 소마 적중이라는 게 지속 피해가 있잖아요. 지속 피해 적중도 이제는 육 퍼센트가 나오고 스턴 적중도 육 퍼센트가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이거는 큰 심각한 버그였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설 장비가 전부 다 이제는 이게 다시 다 교체가 돼야 돼요. 지금 전부 다 교체가 돼야 됩니다. 이거는 사실상 다 교체가 돼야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썼던 복구권 그리고 주사위 이런 재화에 대한 가치를 게임사의 버그를 통해 가지고 온전히 받지 못한 상황이에요. 근데 이거를 그냥 임시점검 한 번으로 뚝 써가지고 그냥 날려버린다? 그리고 보상 자체를 그냥 이 정도로 끝내버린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너무 좀 안일한 상황이 아닌가. 제가 이게 전투지원 상자가 백 개였으면 그나마도 이해를 해요. 백 개가 아니라 만 개면 이해를 합니다. 어차피 레벨 올린 김에 겸사겸사 했다라고 하면 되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우리가 손해본 거에 대해서 너무나 지금 능력치 보세요. 속성 공격 십오 이렇게 떠요. 그러면 지금 공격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좋겠습니까? 이게 좋겠습니까? 뭐 옵션이 이렇게까지 많이 뜨잖아요. 그러면 데미지에 대한 증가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칠이, 이칠이 요게 장착을 하게 되면 데미지가 증가해야 되는데 전혀 삼팔칠사, 이칠이 네, 전혀 적용이 되고 있지 않죠. 지금 현재는 피해 증폭의 모든 부분, 아크쉐도우랑 어, 나머지 부분을 비롯해서 여기서 우리가 바뀌어진 옵션, 추가 옵션까지도 전부 다 피해 증폭은 지금 원효대사의 해골물입니다. 아이템에 대한 버그는 생각 외로 크고 중요했던 문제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보상도 게임사가 충분히 인지를 하고 위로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에 대한 가치, 어떻게 보면 주사위가 우리 인게임으로도 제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크리스마스로 팔고 그 다음에 오만 다이아로 팔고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하다못해서 지금 일 일 상점으로 우리 그거 하느라고 맨날 천백 원씩 이거 도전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한 가치가 정상적으로 적용을 받지 못한다는 거는 이거는 문제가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대로 된 사과와 보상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